안녕 친구들, 반가워요. 로사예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조형 작업을 해볼 거예요. 바로 이 크레인 머신 인형 뽑기 기계를 만들 건데요. 너무 신나죠? 그런데 선생님, 우리가 만들 수 있나요? 네, 선생님을 잘 따라하면 만들 수 있어요. 우리는 마인드로잉 아티스트잖아요. 그럼 우리 시작해 볼까요? 짜잔! 마인드로잉 아트 키트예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열어볼까요? 안에 뭐가 들었을까? 와, 안에 뭐가 이렇게 많은데 하나하나 선생님이 소개해 줄게요. 자, 맨 먼저 우리 에스키스 종이. 이따가 설명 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드로잉 종이도 선생님이 하나 넣어줬고요. 다음으로는 오피피 유리 종이 하나 있지요. 그리고 여기에 많은 조각들이 있어요. 우드 락 조각들이 종류별로 엄청 많은데 선생님이 하나하나 처음부터 잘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그리고 여기에 만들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요. 또 짠! 자, 처음에 맨 처음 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에스키스 종이 선생님이 이렇게 나눠줬는데 이 에스키스 종이에는 우리가 작품에 먼저 들어가기 전에 먼저 컨셉을 정해보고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보고 그리고 작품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 어떤 재료가 필요할 것인지, 나만의 특별한 이야기가 있는지 메모도 하고 그림도 그려보는 종이에요. 자, 처음에 보면 여기에 날짜, 이름, 제목 쓸 건데 이 제목은 지금 바로 생각이 안 난다면 작품을 다 만들고 맨 나중에 정해줘도 좋아요. 밑에 컨셉 스토리, 여기에다가 우리 친구들의 컨셉 이야기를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우드 락 조각들이 있어요. 우드 락 조각들 자세히 보면 큰 조각들도 있고 어, 크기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조각들도 있고요. 아주 작은 조각들도 있고 이게 뭔지 궁금해지기도 하는 조각들도 있어요. 선생님이 하나하나 설명해 줄 테니까 친구들 잘 보고 따라와야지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미리 색칠해 놓은 조각들을 꺼내 볼게요.
여기에 선생님이 먼저 짜자잔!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색칠을 해놓았는데 우리 친구들 먼저 색칠 이렇게 선생님처럼 해놓아도 좋고요. 아님 다 완벽하게 조각을 끝난 후에 그 다음에 색칠을 해줘도 좋고 뭐 무늬를 넣어줘도 좋고요. 친구들 원하는 대로 꾸미고 싶은 대로 꾸며주면 좋아요. 자, 이 조각들을 먼저 조립을 해서 기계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작은 조각들은 잠시 옆에다가 내려놓고요. 이 큰 조각들을 먼저 맞춰보도록 할 거예요. 아, 조각들 중에서 선생님이 뒤에다가 이렇게 초록색 스티커를 붙여놓은 조각도 있고요. 이렇게 파란색 스티커를 붙여놓은 조각들도 있어요. 자, 요거는 잠시 이렇게 세 개는 빼놓고요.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건 우리가 이 누가 봐도 기계 앞판이죠. 인형 뽑기 기계 앞판인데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유리 종이를 먼저 붙여줄 거예요. 유리 종이를 이 위에 큰 구멍을 막아줘야 우리 인형들이 쏟아지지 않을 거예요. 짜잔, 보이시나요? 선생님은 글루건을 사용할 건데 우리 친구들은 테이프를 사용해도 좋아요. 글루건으로 맨 처음에 얘를 장갑을 음, 꼭 끼고 사용하도록 해요. 맨손으로는 절대 안 돼요. 좋죠. 먼저 위에를 이렇게 붙이고요. 이렇게 붙여놓고 그 다음 밑을 들어서 붙이면 삐뚤어지지 않게 붙일 수 있어요. 천천히 내려서 이렇게 붙이면 붙일 수 있어요. 이때 글루건이 너무 뜨거워서 손으로 만지면 너무나 뜨거우니까 다른 도구들을 이용해서 꼭꼭 눌러줘도 좋아요. 선생님은 매직으로 꼭꼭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헉! 와! 이런 유리 종이가 붙으니까 진짜 같죠? 와, 그럴싸한데요? 자, 그러면 이거는 옆에다가 잠시 내려놓고 조각판 중에서 길쭉한 조각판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중에서도 두 개는 조금 더 길쭉하고 똑같은 사이즈 두 개, 그리고 좀 더 작은 사이즈 하나가 있는데 좀 더 작은 사이즈는 바닥이에요. 바닥을 이렇게 내려놓고 먼저 내려놓고 앞판을 먼저 붙여줘 보도록 할게요. 이때도 역시 조심조심. 잘 따라오고 있나요, 친구들? 선생님이 너무 빠르면 잠시 일시정지 해놓고 붙이고 다시 재생 눌러주세요. 자, 다음. 이제는 옆판을 만들어 줄 건데, 선생님은 이 유리종이 안에서 안쪽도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안쪽도 미리 색칠해 놨거든요. 친구들도 안에 먼저 색칠해도 좋고 무늬를 넣어줘도 좋고, 이거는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성하고 나서 색칠하려고 하면 너무너무 힘들 것 같아서 먼저 할게요. 자, 그 다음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어, 여기서 한 가지 팁이 있어요. 선생님이 준 이 만들기 재료 안에 이렇게 열어보면, 열어보면 이렇게 세모나게 생긴 우드락 조각을 선생님이 같이 넣어줬는데, 이 조각을 이 위에 이렇게 넣어, 이렇게 붙여주면 좀 더 튼튼한 상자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도 같이 해볼게요. 해서 붙여주면 좀 더 튼튼하고 단단한 상자를 만들 수가 있어요. <gasps> 와, 어느 정도 지금 조금 기본 틀이 완성되고 있지요. 다음, 자, 이 파란 색깔 스티커가 붙어있는 조각이 하나 있을 거예요. 이 조각은 인형들이 미끄러져서 내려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줄 건데, 이 길을 만들 때 잘 봐주세요. 이렇게 눕혀놓고요. 이 친구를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음. 이 친구를 이렇게 높여서 살짝 높여서 비스듬하게 붙여줄 건데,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끝에가 이 끝이 이 조각보다 더 튀어나가면 안 돼요. 그럼 뒤에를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들어서 딱 맞춰서 붙여주세요. 할 수 있겠죠? 이러면 이쪽으로 인형이 또로록 내려와서 이쪽으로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붙였나요, 친구들? 이렇게 사선으로 여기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각도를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튼튼하게 붙여주세요. 자, 다음은 초록 색깔 스티커가 붙은 이 두 개는 한 쌍이에요. 이거를 같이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인형들이 푹푹 들어갈까봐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높이를 높여줄 거예요. 그러면 인형들을 잡아서 여기다 내려놓으면 또로로로록 하고 내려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또 붙여볼게요. 자, 그러면 이 조각을 이제 이렇게 안에다가 설치해 줄 거예요. 자, 짜잔! 와, 그럴싸해졌는데요. 자, 다음 마지막 옆면, 옆면을 또 이렇게 고정해서 붙여줄 거예요. 짜잔! 이런 모양 됐어요. 오, 방이 만들어졌어요. 다음 마지막으로 이 마지막 뒷판을 이렇게 막아줄 거예요. 아! 친구들! 세모 조각! 세모 조각도 또 이쪽에 마찬가지로 하나 붙여주도록 해요, 우리. 와! 깜빡할 뻔했네. 자, 다시 세모 조각 작게 붙여줬으니까 뚜껑을 덮어서 붙여줄게요. 여기도 역시 세모 세모 조각을 붙여줄게요. 짜잔! 완성! 망둥이를 이렇게 잡아서 숑! 으악! 다음으로는 이렇게 빨간색 스티커가 붙어져 있는 조각 네 개가 있어요. 얘네는 뭐냐면 이 기계 앞에서 우리 버튼도 누르고 조이스틱도 움직이고 해야지 되는데 그 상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보면 구멍이 나 있는 종이, 어, 이 조각이 앞판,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어, 거꾸로 앞판, 그 다음에 넓은 조각이 윗판, 그 다음 옆에 이 옆에 이렇게 해서 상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한번 붙여볼까요? 친구들 이렇게 만들다 보면 사이즈가 딱딱 맞아 떨어져서 아, 여기가 이 조각이구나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상자가 완성이 되었으면 이번에는 이 상자 앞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붙여줘 볼게요. 와, 멋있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이렇게 동그란 스티로폼 볼이랑 이런 스프링 두 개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 그 전에 이 공을 한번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예쁘게 어떻게 꾸며볼까? 선생님은 예쁘게 여기에 무늬를 한번 넣어볼 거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동그라미에 무늬를 넣다 보니까 타코야끼가 생각나요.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스프링의 아래 위로 이렇게 접착제가 있지요. 이거를 이렇게 양면 테이프에 종이를 뜯어내고 납작한 면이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꼭꼭 눌러서 붙여주세요. 자, 다음 똑같이 아래쪽도 떼어서 조이스틱을 붙이고 싶은 곳에 이렇게 꼭꼭 눌러 붙여주세요. 와! 조이스틱! 이렇게 선생님은 구슬 세 개를 넣어줬는데 친구들이 원한다면 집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붙여줘도 좋아요. 자, 먼저 선생님이 여기에 스티커 세 개도 넣어줬어요. 여기에다가 표시도 해줘 볼 거예요. 위로, 아래로, 그리고 스탑, 일시정지 표시. 좋았어. 이렇게 선생님이 먼저 표시를 해줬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 구슬에다가 붙여볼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짜자잔, 위로, 아래로 이렇게 붙여주면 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짜잔! 완성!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준 이 드로잉 종이 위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이, 어, 인형 뽑기 안에 넣을 인형들을 그려줄 건데요. 음, 꼭 인형을 그리지 않아도 되고요. 선생님, 저는요, 빵을 너무 좋아해서 빵을 종류별로 많이 그려서 넣어줄 거예요. 아니면 어떤 친구들은 음, 선생님, 저는요, 엄마랑 이 기계를 가지고 놀 건데요. 엄마는 꽃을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꽃을 가득 그려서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직접 뽑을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서 오려서 인형을 넣어줄 건데요. 선생님은 먼저 이렇게 그려보았어요. 여기 위에다가 예쁘게 색칠, 예쁘게 색칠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여기 뒤에다가 이제 블럭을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뽕뽕이 블럭을 선생님이 잘라줬는데 이거를 하나씩 뒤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 조심히 되나요?
자, 이번에는 인형을 뽑는 집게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이렇게 구멍 뚫린 조각 네 개랑 누가 봐도 집게집게한 조각 두 개를 가지고 연결을 해줄 건데요. 잘 보셔야 돼요. 얘를 가운데 맞추고 끝에 구멍과 끝에 구멍이 맞게, 그리고 구멍이 맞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연결해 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글루건이나 본드로 붙이다 보면 얘가 움직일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렇게 선생님이 준비해준 할핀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 먼저 가운데에 맞춰서 쇽 집어넣고 뒤집어서, 이 할핀이라는 거는 뒤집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줄 수가 있거든요. 보이나요? 음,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이 친구랑 이 친구 이렇게 넣어서 또 벌려주세요. 또 한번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끝에를 맞게 해서 벌려주고요. 또 마지막으로 눌렀고 짜잔! 그러면 집게가 숑, 숑, 숑 움직이게 되겠죠? 자, 그러면 쫙 펴서 이번에는 집게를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맞게, 이거는 움직이면 안 되니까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이거랑 맞게 위치를 잘 봐서 붙여주세요. 아이고, 이렇게 마를 때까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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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이것 또한 예쁘게 꾸며주면 좋은데요. 선생님도 얘를 예쁘게 색칠 한번 해볼 거예요.
완성! 자, 이번에는 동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친구들 얼마짜리 동전 만들어 줄 건가요? 선생님은 음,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이렇게 만들어 줘 볼게요. 이렇게 만들어 주었어요. 그러면 이제 한번 움직여 볼까요?